가자, 하몽. 하몽 오랜만에 나왔다. 아, 맨날 비 와가지고. 응? 맨날 비 와서 오랜만에 나왔어. 그래도 안에서 잘 놀고 잘 먹고 했으니까 다행이다. 하나뿐인 멍멍이 하몽이 귀여워. 아, 이제 정들었어. 아니, 집에 갈 때 됐는데 하몽아. 응? 아, 너 집에 안 보내고 싶은데 어떡하지? 아, 귀여워 죽겠네. 아이고, 이쁘다. 하몽이 또 글로 갈 거지, 그 봉투로. 역시 거기 햄버거 없다. 햄버거 없어, 하몽이. 거기 햄버거 안 들었어. 그냥 가자. <laughs> 그냥 가자. 아이, 햄버거 없어 거기. 가자, 가자, 하몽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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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아, 하몽이 이제 좀 있으면 집에 가네. 안 보내고 싶은데. 너무 귀여운데.
왜 하몽이? 그거 뭐 있어? 아무것도 없는데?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 가자. 그거 비비면 안 돼요. 비비면 안 돼요. 하몽이 어떻게 밖에 나오니까 안에 있을 때보다 좀 덜 신나는 것 같냐? <laughs> 안에서는 아주 그냥 친구들하고 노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, 어? 어째 밖이 좀 더 별로인 것 같아. 하몽아, 뒤에 차 온다. 우리 이쪽으로 갔다가, 아이고, 말도 잘 들어요. 가자. 뭐야, 하몽이 이거는? <laughs> 하몽, 이렇게 딱 뒤돌아서 앉는 거는 뭐야? 안 가겠다는 거야? 다시 돌아가 그럼. 아, 아, 너무 귀여워. 더 이상 안 가? 아, <laughs> 아, 하몽이 애교 만점 진짜 미치겠다. 아, 귀여워. 그 뒤돌아서 앉는 건 뭐야? 나 진짜 처음 봤다. 처음 봤어 그런 거.
<laughs> 뒤돌아서 앉았어. 유치원 돌아오고 싶어. 어, 하몽아, 차 온다. 하몽아, 차 온다. 우리 이쪽으로. 어이구, 하몽이 잘 뛰네. 어이구, 하몽이 잘 뛰네. 아침부터 신났네. 하몽 왼쪽, 하몽 왼쪽, 하몽 왼쪽, 왼쪽, 왼쪽 오른쪽도 알아? 응? 왼쪽 하니까 이쪽으로 왔어? 너무 똑똑한 거 아니야, 우리 하몽이? 아이고, 빗물을 그대로 밟고 가면 어떻게, 하몽이 너무 터프한데. 발 어떻게 닦으려고. 아이, 또 발 닦으면 으르렁대면서. 어? 아이고, 안 돼! 물 밟지 마! 왜 이렇게 터프한 거야? 물을 피해가야지, 하몽아. 그냥 밟아버리네. 그냥 밟아버려. 아.
그래도 비 안 와가지고 산책해서 좋다, 하몽아. 어? 비 안 와서 하몽이 아침에 일 번으로 나왔어. 내일도 비 안 와서 산책도 할 수 있으면 좋겠다. 신난다. 오늘도 유치원에서 잘 놀아봅시다. 하몽군. 군이라고 하기에는 나이가 좀 많다. 하몽님. 수고했어. 유치원 나왔어.